자, 여러분의 상사가 바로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과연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을까요? 오늘 바로 이 권력의 심장부에서 벌어지는 문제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상사가 나라에서 가장 힘 있는 사람 중 한 명이다. 그러면 도대체 누구한테 고충을 털어놓을 수 있을까요? 이게 그냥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전 세계 수천 명의 의회 보좌 직원들이 매일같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국회의원하고 보좌 직원 사이에 형성된 아주 독특한 권력 관계부터 들여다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에서 국회의원은요, 보좌 직원의 채용에 관한 거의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있어요. 바로 이 지점 때문에 이 관계는 시작부터 근본적으로 평등하기가 어렵습니다.
채용부터 해고는 말할 것도 없고요. 월급, 어떤 일을 할지, 또 어떤 환경에서 일할지까지 사실상 보좌 직원의 커리어 전체를 국회의원 한 사람이 좌지우지하는 거죠.
이런 권력의 불균형이 계속되면 뭔가 문제가 있다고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정말 힘든 그런 폐쇄적인 문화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말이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강력하다는 민주주의 국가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려고 했을까요?
첫 번째 사례 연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바로 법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던 미국 의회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수십 년 동안 미국 의회는 자신들이 만든 노동법에서만큼은 예외적인 존재였어요. 우리는 적용 안 받아 이랬던 거죠. 그런데 1995년에 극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공화당의 선거 공약이었던 역사적인 법안이 통과되면서 의회도 이제 다른 모든 기관과 똑같은 기준을 적용받게 된 겁니다.
미국 시스템의 핵심, 바로 의회 책임법입니다. 이 법의 집행은 OCWR, 즉 의회 직장권뢰국이라는 독립기구가 맡고 있죠.
근데 이 통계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접수된 고충의 절반이 훌쩍 넘는 정확히 55.7%가 전부 괴롭힘과 차별에 관한 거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신고들이 실제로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대부분이 개별 의원이 아니라 의회 건축실이나 의회 도서관 같은 거대한 행정 조직을 상대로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23년에 OCHO에 접수된 신고 중에 상원의원이나 하원의원, 즉 선출직 의원을 직접 겨냥한 경우는요, 고작 5.7%밖에 안 됐습니다. 정말 적은 수치죠?
바로 이 지점에서 미국 시스템의 가장 큰 한계가 드러납니다. OCWR은 중재하고 조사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국회의원을 직접 징계할 권한은 전혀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건 그저 윤리위원회의 사건을 넘기는 것뿐이죠.
자, 이제 대서양을 건너가 볼까요? 영국 의회는 같은 문제를 어떻게 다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시작부터가 미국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영국 시스템은 어떤 정치적인 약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위기에서 탄생했어요. 바로 미투 운동이 의회 내부에 아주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던 문제들을 세상 밖으로 끌어내면서 시작된 겁니다.
당시 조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보고서는 학대가 조직적으로 묵인되는 그야말로 섬뜩하고 혐오스러운 직장 문화가 만연해 있다고 지적했거든요. 그래서 의회는 ICGS, 즉 독립고충처리제도라는 걸 만듭니다. 이 기구는 딱 한 가지에 집중해요. 부정행위를 조사하고 아주 결정적으로 실질적인 징계를 권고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지금 똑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두 개의 다른 시스템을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권력을 제대로 견제하는데 더 효과적일까요? 두 시스템을 한번 나란히 놓고 비교해보죠. 미국 시스템은 주로 중재에 초점을 맞추고 징계 권한은 없어요. 반면에 영국 시스템은 처음부터 조사를 위해 만들어졌고 아주 실질적인 힘, 이빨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숫자에서 두 시스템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한번 보세요. 영국에서는 전체 신고의 41%가 국회의원을 직접 겨냥하는데 미국은 어떻죠? 고작 5.7%입니다. 이게 거의 7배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시스템이 진짜 힘을 가지고 있을 때 피해자들도 목소리를 낼 용기를 얻게 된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상황도 놀라울 만큼 비슷합니다. 우리 국회 보좌 직원들도 강력한 보호장치 없이 권력 불균형에 노출되어 있죠. 기존의 윤리 규범은 그냥 선언적인 수준에 그치고 국회 인권센터는 의원을 직접 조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미국과 영국의 사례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냥 상징적인 제스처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정말 효과를 보려면 규칙이 구체적이어야 하고 실질적인 권한을 가진 독립기구가 그 규칙을 집행해야만 합니다. 결국 이 모든 논의는 우리에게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 국회에도 과연 진짜 이빨을 가진 독립적인 감시기구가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책임이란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입니다.